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뭐, 일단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영화 보시고 나가시면서 영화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에서 김수진 PD 역을 맡은 한지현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셔서 많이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수상 맡은 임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이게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저희 영화가 잘 된다면 파란을 한번 일으켜보고 싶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영희 역할 맡은 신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보고 같이 보신 분들이랑 또 주변에 계신 분들이랑 좋은 얘기 많이 나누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그동안 정말 수많은 무대 인사를 다녀봤는데 사실 이 영화의 무대 인사 조금 더 저한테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저희한테 굉장히 어떤 큰 보상이 되어주시는 것 같아요. 돈적으로가 아니고 예, 마음적으로. 이 좋은 이야기를 우리가 이 적은 예산으로 얼마나 많은 분들한테 들려드릴 수 있을까라는 어떤 고민을 했었는데 이렇게 극장 꽉 채워주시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 나가시면서 많은 이야기 나누셨으면 좋겠고요. CGV죠, 여기 CGV 골든에그라는 것이 있어요. 예, 어플 들어가셔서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또 골든에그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얼굴 텀블러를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 감독님, 배우님들이 직접 객석 올라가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을 위해서 자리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슬슬 마무리 짓고 다음 무대 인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님 내려와 주시면 마지막 인사 진행할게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